안녕하세요, 다이다이 준다입니다. 자전거 타시는 분들 속도계 많이 사용하시죠? 뭐 가민, 브라이튼, 뭐 리자인, 트리먼, 정말 다양한 종류의 사이클링 컴퓨터를 속도계, 그리고 운동 기록용으로 사용하고 계신데요. 많은 분들이 이렇게 사용하실 때 리쉬코드, 분실방지 코드를 많이 쓰고 있습니다. 그 이유는 다 아시다시피 이 속도계 마운트가 피로가 누적이 되죠. 자꾸 진동에 노출되다 보니까 피로가 누적이 돼서 부러지면서 속도계가 슝 하고 날아가는 경우가 많죠. 꽈직 하고 깨지고. 더구나 요즘에는 라이트도 거기에 단다거나 블랙박스까지 달면서 더욱더 많은 하중을 지탱해야 되는 경우가 많아요. 그러다 보니까 뭐 리쉬 코드도 막 2개, 3개씩 쓰는 경우가 있는데 좋아요. 좋은데 이게 핸들바 같은 데다 먼저 이렇게 꽈서 건 다음에 마운트에 장착을 한단 말이에요. 이렇게 쓰다 보면은 자전거를 타러 나갈 때는 뭐 별로 어렵지가 않아. 그런데 사람이 화장실 갈 때랑 화장실에서 나올 때 다르다고, 집에 와서 이걸 정리하려고 할 때 이걸 다시 이렇게 해가지고 빼고 또 블랙박스도 이렇게 해서 빼고 할 일이 많잖아요. 그게 은근히 신경 쓰이고 은근히 귀찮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 리쉬 코드를 그냥 원터치로 그냥 딸깍하고 꼈다가 뺄 수 있게 그렇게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자, 준비물: 가민, 버클 코드, 작은 코드. 가민에다가 연결해주고, 자, 버클 반대편에다가 코드를 연결해줍니다. 끝! 참 쉽죠? 자, 마찬가지로 액션캠에도 이렇게 버클을 다 연결해줘요. 자, 이번에는 코드를 핸들바에다가 이렇게 장착해줘요. 이렇게 가민을 달고 이제 딸칵, 그리고 코드 딸칵, 끝. 자, 마찬가지로 액션캠도 달아주고, 어떤가요? 참 쉽죠? 뭐 사실 그렇게 한다고 해서 드라마틱한 변화가 있지는 않아요. 다만 재밌잖아. 이거 한다고 재밌었고, 그리고 사용하면서 조금은 더 편해질 거라고 믿습니다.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. 집에 있는 단순한 재료를 사용하면 더 좋을 것 같네요. 지금까지 다이다이 준다이였습니다.